자, 오늘 찍은 영상은 마인크래프트 포켓몬의 탑을 가져와 봤고요. 이 컨텐츠가 무엇이냐? 자, 포켓몬의 탑은 각자 특정 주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제에 맞는 제 파트너 포켓몬이 주어지고요. 저 파트너 포켓몬 같은 경우는 제르네아스네요. 와, 운명을 느끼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포켓몬의 탑을 한층 한층 이제 클리어해 나가면서 마지막 꼭대기에 있는 보스 포켓몬을 처리하면 되는 그런 간단한 컨텐츠입니다. 그럼 가볼까요? 좋아, 첫 번째 트레이너. 일단 이 트레이너를 이겨야지 지금 여기 있는 두 가지 보상 중 하나를 먹을 수 있다고 하거든요. 와, 지구의 개굴닌자. 이거는? <gasps> 파워풀 허브, 마토볼, 럭키블럭 5개. 파워풀 허브는 제르네아스 필수긴 한데 이거 지오 컨트롤을 바로 이제 올려주는 개 말도 안 되는 능력이거든요. 와, 어떡하지? 근데 지우의 개굴닌자도 이거 아 진짜 좋은데. 일단 한번 이기고 생각해봅시다. 남비야. 자, 상대는 개굴닌자가 나왔습니다. 기합구슬? 막치기? 아, 막치기 괜찮아. 야, 일반 포켓몬이 전설 포켓몬 어떻게 이기냐? 바로 컷 해주고요. 그러면 일단 남은 그 둘 중 하나를 선택해줘야 되는데, 아씨 애매한데? 아, 근데 지오 컨트롤 이거 파워풀 허브는 못 이겨. 이거 넘사임. 이거 진짜 제르네아스는 이거 있고 없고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이걸 가져가 보도록 합시다. 나머지 럭키블럭 5개에서 좋은 포켓몬이 나와야지 다음 층에서도 쓸만한 좀 편해질 텐데. 썬더! 일단 너킵. 아, 파르비, 아, 레이스포스까지? 어? 포켓몬이 3마리 나왔는데 그 중에 2마리가 전설? 아, 레이스포스, 썬더? 아, 근데 레이스포스가 내 기억상으로 야생에서 잡았을 때 좋은 기술을 가진 애가 아니었거든요? 아, 근데 썬더도 좋은 기술은 아닌데 지금 딱 봐도 제르네아스 나온 거 보니까 이번에 탑의 주인은 아무리 생각해도 이벨타르거든? 썬더 잡아가자. 자, 썬더 레벨은 50으로 맞춰주고요. 전자퍼, 전기자석파. 아, 그래, 전기자석파 있는 게 어디냐? 마비라도 걸 수 있네. 자, 그럼 다음 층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 두 번째 층. 두 번째 층도 여기는 트리미앙 6V. 야, 무조건 랜덤이지. 트리미앙 6V 가져가서 어디다 써? 비행제트? 어? 쓸 수는 있다. <laughs> 야, 쪼기가 있네. 쪼아대기까지 같이 배우냐. 아, 좀 별론데. 그래도 일단은 싸워봅시다. 제르네아스 고! 자, 상대는 비나방이 나왔어요. 파워풀 허브 효과로 지오 컨트롤 이제 바로 이제 능력치 오르거든. 그렇지. 에어포스 안 아프죠? 바로 문포스. 바로 문포스. 비비용! 야, 비비용 색깔 특이한데, 야, 보지도 못하고 죽었네.
일단은 상대가 그렇게 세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근데 여기서 좋은 포켓몬이 또 나와줘야 되는데, 야 일단 너 제트기술해. 제트링 이거 얻어야 되나? 아니지, 제트기술은 제트링 없어도 됐었나? 이걸 먹어야 됐었나? 어우, 기억이 안 나네. 뭐 괜찮겠죠? 포켓몬 모드 너무 오랜만이야. 둘, 셋, 넷, 다. 상자! 아이, 꽝! 로켓단, 로켓단, 로켓단. 야야, 포켓몬 뺏긴다, 포켓몬 뺏긴다. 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 무기가 없어. 타임, 타임, 무기가 없어요, 타임. 야, 반격할 수 있게 무기는 있어야지. 훔치러 가려고 해도. 그렇지. 뭐야, 러프기록 내가 깐 거야? 근데 안 나온 거야? 잠시만요. 두 개 남았다고? 이거 불안한데? 뚜꾸리? 제발 여기서 진짜 좋은 거 나와줘야 된다. <gasps> 코라이돈. 아, 코라이돈까지 나왔구나, 이 포켓몬 모드가. 나 근데 코라이돈 잡는 건 처음이다 진짜. 좋으려나? 전용기 배웠으려나? 엑셀 브레이크, 와인드 브레이커, 원시힘 카운터? 이 정도면 나쁘진 않아. 바이크 폼도 가능하네. 바이크 폼 하면 바이크 폼으로 변하나? <laughs> 그러네. 코라이돈은 제가 이 포켓몬 모드 시작하면서 처음 보네요. 야생에서도 나중에 나오겠지. 생존기에서 잡을 수도 있겠지. 오케이. 근데 시작이 아주 좋아요. 지금 벌써 전설의 세 마리. 탑의 주인 나와도 그냥 가볍게 이기겠는데 이건? 다음 층 루카리오? 아, 루카리오 나쁘진 않거든요. 대신에 메가링? 아, 그럼 저 루카리오는 메가진화가 안 되는 루카리오네. 여기 메가링이 이렇게 뜬 거 보니까. 허허. 아, 벌써 챙기면 안 되지. 어우, 속마음이. 벌써 챙기면 안 되지. 어우, 깜짝이야. 그러면 썬더랑 코라이돈을 먼저 써볼까요? 바로 슛! 제트기술 못 쓰네. 잠시만, 제트기술 뭐 필요했었지? 자, 일단은 상대 루카리오 나왔으니까 그냥 쪼아대기로 마무리합시다. 용의 파동 쓰긴 하는데 썬더가 그렇게 센 애는 아니니까 좀 아쉽긴 하다. 자, 쪼아대기로 일단 루카리오 마무리. 그리고 전설인데 못 죽어도 루카리오 한 마리 더. 잠시만, 코라이돈 한번 내버리자 이번에. 등치 비슷해. 용의 파동. 아픈데요? 자, 와이드 브레이커. 빵야. 아, 별로야. 강철 격투 타입이라 그런지 드래곤 타입이 잘 안 먹히네요. 자, 그러면 엑셀 브레이크. 빵야! 이건 굉장히 세죠. 루카리오 한 번 더. 엑셀 브레이크. 뭐야? 메가진화 했다. 죽었다. 보지도 못했네. 컷! 자, 그러면 다음은 럭키블럭 한번 까봅시다. 메가링은 그럼 없는 걸로 치고, 그러면 메가링 얻어주고요. 제트링도 이렇게 얻나? 까먹었어. 아, 제트링 어떻게 얻었지? 일단은 럭키블럭 먼저 까봐야겠죠. 얍, 아, 얍, 아, 얍, 아. 아, 뭔 10이야. 뭐야?
방금 잠시만, 제트링 된 것 같은데? 제트링이 없어도 되나? 야생에선 또 되네? 이거 약간 배틀 설정을 따로 안 해놔서 그런가 보다. 아씨, 그럼 오늘 제트링 못 써? 이거 아이템 왜 넣는 건데 그러면? 뭐 하는 거야? 자, 그러면 두 개 제발. 야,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제 포켓몬이에요. 제 거? 아, 내 제르네아스예요. 그렇지. 안돼, 안돼, 안돼. 내 거야 돼. 아, 로켓단 잠시만, 포켓몬 안 나오면 큰일 나는데? 야, 큰일 났다. 나 이러면 포켓몬 한 마리 없다. 두리지라도 데려가야 되나? 아, 두리지 데려가는 거 에바야. 아, 큰일 났다. 씨, 어떡하지? 뭐 별수 있나요? 그래도 다음 층 가야지. 그럼 최종 결투 때는 포켓몬 5마리로 싸워야 되네 일단. 아, 그럴 거면 그냥 얻을걸. 자, 이번엔 제르네아스 바로 가보도록 합시다. 너 뭐야? 입치트? 지오 컨트롤. 야, 그냥 압도적 화력으로 이제 밀어붙여. 철벽? 아쉽게도 특공이란다. 아니구나, 얘 물이구나. 아니지, 특공이지. 왜 물이야? 그렇지. 바로 잠재파워. 별로네. 얘 잠재파워 효과 뭐지? 얘 성격이 뭐지? 기억이 안 남. 아무튼 일단 마무리. 특공이 두 랭크나 올라갔기 때문에 굉장히 세거든요 사실. 정광수카 어림도 없다 임마. 그렇지. 그래도 상성이 상성이라 원콤은 안 나네. 카프 나비나까지 슬슬 상대로 전설의 포켓몬 내보냅니다. 문포스 컷. 1업 했다. 수정해야겠다. 문포스 컷. 아야, 근데 지오 컨트롤 제르네아스 그 파워풀 오브 지오 컨트롤 뭐야? 어디 갔어? 이거 일회용 아닐 텐데? 뭐지? 아까 포켓몬 이거 일회용 아니었을 텐데? 어디감? 자, 뭐였냐 이건. 님피아 6V? 아, 님피아는 솔직히 그렇게 좋은 애 같진 않은데. 기띠? 기띠 정도면 차라리 썬더한테 줘가지고 확정 마비를 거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상대 이제 이벨타르가 나와도 그게 더 나을 것 같은데? 그리고 아까 내가 보니까 검으로 캐서 문제인 것 같아. 여기는 포켓 에디터로 캐. 아, 멜메탈이 아니라 멜탄이요? 아, 애매한데? 맨손으로 캐. 아, 마스터볼로 캐. 이 볼 안에 들어갈 포켓몬은 누굴까? 아, 또 가짜야, 씨. 누굴까? 이번에 여기서 열어봐. 어? 아니, 56개. 야, 56개. 야, 한 세월이야, 까는데도. 어? 뭐야, 이게. 이게 너무 많잖아. 특정 전설 아니냐, 사실. 와. 이거 까다가 럭키블록 또 나올 것 같은데. 마스터볼 하나 남은 걸 그냥 여기다 쓸 것 같아.
야, 럭키블록이 복사가 된다고! 어이씨, 볼케니온 정도는 데려갈 만한데. 아, 야, 디아루가 미만 잡이지 그래도. 야, 디아루가 데려가. 바로 디아루가 잡아줍시다. 한 마리를 더 데려가는 건 규칙 위반이겠죠 그래도? 아씨, 아, 잡고 싶어. 아, 잡고 싶어. 아, 뭐야, 왜 갑자기 이거 슈퍼 럭키 블록이야. 뭐야, 왜 전설의 포켓몬밖에 안 떠? 아, 잡고 싶어. 아, 잡고 싶어. 아이, 넌 와, 이 자시안 두 마리. 아이, 넌 저리 가. 근데 전설 비율이 말이 안 되긴 하다. 갑시다. 그래도 뭐 규칙은 규칙이죠. 이벨타르면 그란돈 벌써 이벨타르야? 아, 마지막 층에 럭키블록이랑 그 포켓몬 보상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깜빡하고 안 나왔다고 하네요. 잠시만, 그럼 잡고 싸우는 건데 없네. 야, 어차피 44개 있으니까 그냥 한 걸로 치죠. 럭키블록 먹은 걸로 치죠. 5개. 야, 어차피 너무 많아. 울트라비스트. 페로코치. 어차피 야, 나 개 많잖아. 하나, 둘. 미싱노가 나온다고? 미싱노 모임? 쳐봐. 미싱노는 좀 지리네. 뭐냐? 진짜 잡히네? 기술 개 랜덤인 거 봐. 이거 뭐야? 그럼 우리 아는 램포생에서도 이거 미싱노 랜덤 진화 나올 수 있는 건가? 와, 그럼 미싱노한테 이래서 사라진 거구나. 비행 제트를 미싱노한테 주고 <laughs> 불새 있으니까 이걸 얘한테 주자. 이렇게 해서 지금 제 포켓몬 원래 6마리가 채워줘야 되는데 일단 5마리 채워놨거든요. 그래도 나름 지진 않을 것 같거든? 한번 미싱노부터 한번 해볼까? 이벨타르 덤벼라. 간다! 자, 이벨타르 대 미싱노 바로 제트기술 Final Dive Clash 한번 쏴봅시다. 아, 기술, 아, 잠시만, 타임, 타임, 타임. 나 포켓몬 회복을 안 하고 왔어요. 아, 이거 회복을 깜빡하냐. 디아루가 레벨도 안 줄였었네. 아, 뭐해, 재민이. 아, 이거 어쩔 수 없다. 다시 싸워야겠다. 자, 다시 싸웠고요. 썬더가 먼저 나왔지만, 아이, 기분 탓이에요. 자, 전기자폭 써주고요. 속임수, 버텼어. 일단 마비 걸어. 그렇지. 이러면 상대 속도 절반 줄어드니까 아까 미싱노가 좀 때릴 수는 있을 거야. 전자파 한번 쓰고 갈래? 자, 미싱노 내보내주면서 Final Dive Clash 써주고요. 약해. 아, 괜찮아. 아직 초전설이 3마리나 있어. 초전설. 그냥 전설도 아니야. 초전설이야. 시간의 표이니? 시간의 표가 없어? 메탈클로? 아, 안 아픈데? 속임, 아, 아픈데 난. 그럼 파동탄? 야, 잠시만, 세요. 잠시만, 개센데? 잠시만. 코라이돈. 아, 마비까지 걸렸는데? 와이드 브레이커? 엑셀 브레이크? 엑셀 브레이크 한번 써줍시다. 그렇지. 아, 초전설이라 피가 꽤 가까이긴 하네. 와, 미친. 야, 잠시만. 아, 이거 아니잖아요. 잠시만, 왜 이렇게 세요 얘. 지오 컨트롤 일단 써주고요.
자, 공격 특공 특방. 오케이, 버틸만해, 버틸만해, 버틸만해. 바로 문포스. 그렇지. 아, 성진. 야, 죽겠다, 죽겠다. 야, 마비 안 걸었으면 졌다 이거. 썬더가 신의 한 수네. 아, 와, 질 뻔했네. 포켓몬을 6마리를 안전하게 채워왔어야 됐네. 전멸할 뻔했다니까요. 이게 전설도 나름 잘 나와가지고. 근데 어떻게 하나가 안 나왔지? 아쉽네요. 그래도 파워풀 허브 가져가는 게 정답이었다. 이거 내가 봤을 때 지우의 개굴닌자 이제 첫 번째 층에서 골랐으면 썬더도 없고 파워풀 허브도 없어가지고 이거 진짜 대참사였거든요. 어쨌든 잘 고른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탑도 클리어했겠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요바!